할렐루야! 2025년 9월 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신명기 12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땅에 세워진 수많은 한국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면 대부분은 아주 작은 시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는 누군가의 거실에서 몇 가정이 모여서 함께 찬송을 부르며 시작했고, 때로는 작은 학교 강당이나 도서관 혹은 빌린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며 이 땅의 교회 역사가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가 불편했어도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니 지금까지 교회가 이어져 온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민의 삶이 늘 안정적이지 않다 보니 교회도 성전을 여러 번 옮겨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교회는 3번, 4번 이상 건물을 옮기며 정착지를 찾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마다 공통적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성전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여러 건물을 두고 기도하며 알아볼 텐데 마음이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건물은 넓고 시설이 좋네, 저 건물은 위치가 교통에 더 편리하네 하는 생각들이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님, 이곳에 주님의 이름을 두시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이 질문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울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시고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자리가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건물을 보는 눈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선택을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12장은 바로 이 부분을 우리에게 강하게 일깨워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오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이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지침을 주면서 특별히 예배에 관한 원칙을 강조합니다. 가나안에는 이미 수많은 제단과 산당이 있었습니다. 높은 산마다 큰 나무 아래에 제단이 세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각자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며 화려한 종교의식을 행했습니다. 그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의 눈에도 매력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5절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이 말씀은 네가 원하는 방식대로 네가 좋아하는 자리에 제단을 쌓지 말고 오직 내가 선택한 곳에서 예배하라는 하나님의 강한 요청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는 인간의 필요나 기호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임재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 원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압니다. 사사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사기에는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방식대로 산당을 세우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었고 결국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삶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리에서 드린 예배는 언제나 생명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택하시고 그곳에 임재하시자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되었듯이 말입니다. 모든 예배가 그 중심을 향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 장면을 오늘 우리의 상황에 비추어 보면 더욱 선명합니다. 우리도 지금 새로운 성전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여러 건물을 둘러보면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인간적인 계산이 생깁니다. 이곳은 위치가 좋다. 저곳은 내부 시설이 훌륭하다. 여기는 주차 공간이 넓다 하는 판단들 말입니다. 물론 이런 조건들도 실제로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너희 눈에 좋아 보이는 곳이 아니라 내가 택한 자리에서 나를 예배하라. 신명기 12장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예배당을 선택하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예배의 본질을 다시 붙들라는 요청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곳, 바로 그 자리가 우리가 가야 할 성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가장 큰 유혹은 편리함이었습니다. 눈에 보기에 가까운 산당에서 사람들이 몰려있는 제단에서 손쉽게 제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인간이 편리하게 드리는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드려지는 거룩한 만남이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언제나 하나님이 계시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제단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빈 건물일 뿐입니다. 반대로 장소가 초라하고 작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름을 두시면 그곳은 곧 성소가 됩니다.
광야의 회막이 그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였던 골방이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진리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성전 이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건물의 크기, 외형, 시설, 위치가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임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곳이 어디인가? 바로 그것이 우리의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을 향한 우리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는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두시기를 원하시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를 따라갈 때 그곳에서 참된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의 모임이 생명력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교회가 어떤 건물에 모이게 되든지 그곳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고 우리의 헌신이 진실하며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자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마음으로 성전 이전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불안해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준비하시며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새로운 성전을 하나님의 임재의 집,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는 성소로 세워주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기쁨과 감사와 기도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를 대표해서 김경희 사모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루를 말씀 가운데 시작하며 기도의 은혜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49주년 기념 부흥 집회를 준비합니다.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이제까지 교회를 세우시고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찬양하는 시간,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번 전도 집회를 통해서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살아계신 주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강사로 세우신 목사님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며 무엇보다 성대를 보호하여 주셔서 끝까지 힘있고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도 열어주시옵소서. 복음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의 사명을 감당케 하옵소서. 갈급한 심령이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믿음이 흔들린 이들에게는 새 힘을 주시고 상처 입은 영혼에게는 치유와 위로를 허락하시며 복음으로 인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복음 위에 굳게 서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가올 다음 세대에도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돌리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